안녕하십니까? 오늘도 새날입니다. 우리 예지고등학교의 식사는 이렇게 동치미 국물하고 어, 비름나물, 그 다음에 마늘종, 그 다음에 생선, 콩눈 밥을 맛있게 준비했습니다. 어, 수저와 어, 식판은 소독되어져 나오고 있고요. 이렇게 에, 탁자는 어, 사각으로 어, 보호막을 쳐 있어서 안전하게 식사를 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 오늘은 음, 시에서 어, 점검하러 오십니다. 음, 음, 비는 좀 내리고 있, 있습니다만은 학생들이 식사를 하러 오시게 될 것입니다. 아, 국은 뭐냐? 아, 이게 고식이지? 이게 육개장이네요.
육개장.
국은 육개장이 되겠습니다. 오늘 참 맛있겠어요. 버섯찌개?
버섯찌개.
야, 버섯찌개.
어, 육개장은 아니고 버섯찌개랍니다.
버섯찌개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